이제 5주년 됐으면 빨리 접어.
<clears throat> 들리시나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5주년 축하드려요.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안녕하세요. 츄정입니다. 인호 오빠가 벌써 5주년이나 됐다고 해서 영상 키게 됐어요. 근데 벌써 5주년이나 됐나요? <laughs> 5주년이면 오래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쉴 때도 되지 않았나. 열심히 달렸으니까 이제 쉴 때 되지 않았나 싶어요. 이제 제 방송으로 다들 넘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농담이고, 인호 오빠 5주년 진짜 너무너무 축하하고, 지금까지 잘해왔던 것처럼 방송 재밌게 해서 언제든지 부르면 오토콜 할 테니까 피 좀 많이 나눠주세요. <laughs> 김인호 화이팅! 너도 화이팅!
형! 5주년이야? 와. 인호 형 5주년 너무 축하드립니다. 예. 그리고 잠깐 쉬자.
고마워, 파퀴야. 아?
어? 시청자 폭탄 맞고 뽕에 취해갖고, 어? 박수 칠 때 떠나야 돼, 한 번 정도.
아니, 씨발.
오케이? 는 드립이고.
아, 깜짝.
형, 저희 킹스맨의 이런 게 너무 기쁩니다. 나이대? 형 오늘 행복해.
아, 고맙다, 파퀴야.
안녕, 얼굴 천재 영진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행복한 은토리의 은솔입니다. 인호가 방송을 한 지 5주년이 됐다고 해서 이렇게 추경을 찍게 되었는데요. 사실 저는 인호를 처음 본 게 이제 막 5일 됐는데 이렇게 추경을 찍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 네. 인호 5주년 너무너무 축하하고 5년 동안 고생 많았어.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을 일만 있길 바랄게. 너무너무 축하해. 안녕.
미치겠네. 별로 친하지도 않은데 이걸 다 찍네. 우리 인호 형의 우리라고 하면 좀 그런데, 아니 BJ 김인호님의 그 여러분들 5주년이라네요. 오늘 그 요새 보니까 엄청 잘 되고 있어가지고 볼 때마다 흐뭇한 거보다는 대단하다라고 느끼고, 인호 형과는 항상 뭐 사실 접점이 없었는데 5주년 영상을 부탁을 하길래 사실 놀랬습니다. 놀랬고, 그래도 또 5주년인 만큼 방송 요새 열심히 하니까 인호 5주년 축하하고 앞으로도 승승장구해. 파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BJ 박사하느님입니다. 저희 아프리카 비주얼 원탑 인호의 5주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우리 인호 팬 여러분들이랑 인호랑 오늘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자, 박서아 누나는 진짜 여러분들 최고예요. 예. 얼굴도 100점인데 성격과 인성이 짱이야, 진짜.
오빠 안녕.
오빠 오늘 5주년이라는 소리 듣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다. 벌써 5주년이라는 게 너무 신기하고 이제 5주년 됐으면 접을 때 됐으니까 하루라도 빨리 접고 결혼해서 애기 낳고 그냥 살았으면 좋겠어. 빨리 접어. 재미없어 오빠 방송. 그럼 난 오빠가 방송 접는 날까지 더 열심히 방송할게. 화이팅!
안녕하세요. BJ 금화입니다. 인호 오빠가 22일 날 5주년이라고 해요. 정말 오빠도 참 많이 해먹었군요. 인호 오빠랑 얼마 전에 그 롤 대회 해가지고 알게 됐는데 너무 성격도 좋은 것 같고 되게 착한 것 같아가지고 앞으로도 방송 잘 해가지고 나중에 진짜 파비까지 꼭 진짜 한 10년, 20년 오래오래 방송했으면 좋겠어요. 인호 오빠 5주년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도 화이팅!
네, 우리 인호 형 5주년 너무 축하하고요. 벌써 인호 형이 5년이 됐다라니. 인호 형이 이렇게 항상 방송 잘할 때마다 너무 기분 좋고 뿌듯은 아닌데 아무튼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인호 형 또 제 방송 너무 많이 도와줘서 너무 고맙고 조만간 또 노염쇼도 꼭 불러줬으면 좋겠고 인호 형 5주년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도 우리 좋은 관계 유지해서 재밌는 방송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5주년 축하드립니다.
고마워 보성아.
인호 안녕. 남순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무튼 이제 5주년 동안 열심히 달려온 인호에게 박수 한번 주고 싶고, 불만 같은 거 뭐 있으면 얘기해달라 했는데 솔직히 없어요. 많이 좀 가까워지다가 조금 요즘엔 자주 못 보는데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인호씨? 앞으로 뭐 사건 사고 없이 방송 꾸준히 오래 갔으면 좋겠고, 동료로서 선의 경쟁도 하고 또 크루 좋은 거 있으면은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나가겠습니다. 5주년 정말 축하드리고 오늘만큼은 별풍선 많이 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남순이었습니다.
오빠 6주년 축하해.
끝이야? <laughs> 아, 6주년? 마지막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5주년 축하해.
둘이 같이 있어요?
오빠 6주년 축하해.
너 5주년 축하해.
아, 채이 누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찍어주는 거 자체가 진짜 정성이거든요. 네, 근데도 자기 시간 이렇게 할애해가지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 축하 영상 보내주신 분들 진짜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방송한 지 제가 2015년 9월 22일 날 첫 방송을 했거든요. 예. 벌써 5년이란 시간이 흘렀네요. 이렇게 오래 했을지도 몰랐어요, 저도. 예, 근데 아무튼간 5주년 동안 이렇게 함께 해주신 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팬분들이 있기에 제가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우리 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BJ 김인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훈훈해지면 안 되는데, 아씨, 이제 울컥하네.
5주년 미응 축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